네, 안녕하십니까. BTS 정국입니다. 또 너무 오랜만이라서 약간 떨리는 것 같고요. 뭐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네.
마스크를 쓰고 계셔가지고 입모양이 안 보여서 그런데 대답을
네. 저희 멤버들이 이제 시작부터 끝까지 많은 참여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테이라는 곡입니다. 저와 RM씨와 진씨가 참여한 유닛곡이고요. 또 이 유닛은 아마 처음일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새로운 분위기의 곡이 잘 만들어진 것 같고,
약간 신나는데도 벅찬 그런 곡이고 이제 퓨처 하우스 장르의 곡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곡에 담은 의미는
이제 우리가 비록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항상 함께 머물러 있어 라는 의미를 담은 그런 곡입니다.
타이틀곡 Life Goes On 뮤직비디오 얘기를 이제 해봐야 될 텐데 정국 씨가 감독으로 또 나섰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감독님 마이크 잡아주시고요.
네. 네, 제가 이제 감독님이라기에는 아직 너무 많이 쑥스럽고요. 네, 그냥 이제 평상시에 영상 찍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뮤직비디오를 맡게 되었는데, 이제 뭐 맡았으니까 이제 좀 최대한 열심히 해보려고 했어요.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약간 현실감이랑 진정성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토대로 이제 감독님들이랑 연출팀들이랑 이제 얘기를 나누고, 또 멤버들한테도 이제 멤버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좀 보여주고 싶은 뭔가 개인적인 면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그 의견들을 좀 반영을 하려고 했고, 좀 감정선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저희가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투어도 취소가 되고 이제 팬분들을, 아미들을 많이 못 봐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그리움과 아쉬움을 좀 표현하고자 했고요.
제가 찍은 영상이 또 뮤직비디오에 나온다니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
개인적으로 멋진 뮤직비디오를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그런 꿈도 생겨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앞으로의 감독님의 행보도 한번 기대를.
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
이렇게 지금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무대를 계속해서 해나가는 게 단순히 성과만 이루려고 하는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무대에 하나 서는 게 너무 즐거운 행복한 사람들이라서 이제 곡을 계속해서 만들고 퍼포먼스를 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뭔가 순위에 뭔가 연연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그리고 아미들에게 뭔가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계속 전해주고 싶어요. 이후 3년 만에 이제 스킷을 수록을 하게 되었는데, 빌보드 핫100 1위라는 발표가 된 날 너무나도 저희한테도 너무 갑작스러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막 어잉 깜짝이야. 어잉 깜짝이야. 그만큼 너무 떨리고 벅찼던 순간을 담은 그런 skit이어서 저희한테는 큰 의미가 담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네.
저희에게 너무 영광스럽고 과분하게도 빌보드 핫 100 1위라는 성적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이제 곧 그래미 후보 발표가 되는데 가 되고 싶다. 라는 그런 명확한 뭔가 목표가 있었는데 지금은 뭔가 좀 더 심리적으로 그리고 본질적으로 약간 들어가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좀 그 자리와 그 위치가 좀 사람을 만드는 것 같은.
또 곡이 좋으면은 그냥 제가 완성했을 때 그 짜릿함도 있는데 아직까지 곡을 완벽히 작업하는 제 멤버들처럼은 할 수는 없지만
또 행사가 이런 기자간담회가 될 것 같고요. 또 항상 어떤 저희의 뭐랄까 제가 많은 표현들을 써왔었는데 뭐 날개라든지 뭐 박수라든지 이런 많은
예, 보장해 주셨는데 음악이 저희
인사까지 마무리했으니까 수고하신 우리 멤버들은 퇴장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.
길을 개척하실 거고 저희보다 더 성공하실 수 있고 그래도 이 음악이라는 장르로서 저희의 고민을 지금 저희를.
올 초에 이제 매우.
어쿠스틱 팝 발라드 장르입니다. 그 내면의 우울한 감정.